G-DRAGON의 88개월 만에 컴백 월드투어 위버맨쉬의 모든 것을 담은 공연 실황. 영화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가 바로 오늘 전국 CGV에서 개봉해 관객과 만난다. 출연 권지용, 제공 갤럭시 코퍼레이션, CJ ENM, 제작 CJ ENM, CJ4DPLEX, SCRENX 스튜디오. 배급 CJ ENM, CJ4DPLEX. 개봉 10월 29일. 영원을 증명한 시대의 아이콘 G-DRAGON의 8년 만에 월드투어 위버맨쉬의 역대급 현장을 담아낸 콘서트 실황. 영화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가 1029수 개봉을 시작해 바로 오늘부터 전세계 60개 국가의 관객과 만난다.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는 전 세계를 뒤흔들었던 G-DRAGON의 컴백 월드투어 위버맨쉬의 시작을 알린 고향 콘서트 현장을 담은 영화다. 삐딱하게 크루커드, 니가 뭔데 우유 등 대표곡부터 솔로 아티스트로서 시작을 알렸던 HEARTBREAKER 88개월 만에 컴백곡 POER와 HOME, SWEET HOME까지 G-DRAGON의 모든 것을 담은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는 콘서트 현장의 감동과 생생한 현장감을 고스란히 전달할 예정이다. 예매 오픈 이후 뜨거운 관심 속 공연 실황. 영화 실시간 예매율 1위를 달성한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는 2D는 물론 SCRENX, 4DX, ULTRA 4DX, 그리고 IMAX까지 all 포맷으로 개봉, 다채로운 포맷으로 더욱 압도적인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한편 본격적인 개봉에 앞서 태국, 필리핀, 홍콩, 인도네시아, 일본은 물론 대한민국까지 총 6개국에서 글로벌 프리미어 상영회가 진행됐다. 글로벌 프리미어 상영회는 전 세계 팬들의 뜨거운 호응을 일으켰고 특히 지난 10월 27일 월요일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진행된 상영회에는 한국 팬들뿐 아니라 스페인, 중국, 일본 등 다국적 팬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열띤 성원을 보내왔다. G-DRAGON의 팬들이 함께 모여 설레는 마음으로 아티스트를 향한 메시지를 남기고 응원봉을 흔들며 열띤 응원을 전하는 현장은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다. 영화를 미리 만나본 글로벌 프리미어 관객들은 꼭 G-DRAGON과 함께 무대에 앉아있는 것 같은 기분, 사운드도 압도적이다. XOK, G-DRAGON의 얼굴이 스크린에 가득 차서 너무 좋았다. XGD, 내 행복이 G-DRAGON에서 시작한다는 걸 다시 깨달은 순간 인스타그램 TUG 등의 후기와 함께 극장에서 G-DRAGON을 만날 수 있게 된 벅찬 감동을 진솔하게 전해왔다. 이러한 프리미어 관객들의 극찬 릴레이는 곧 영화를 만나게 될 예비 관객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며 다 함께 극장에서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를 통해 아티스트를 향한 사랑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순간을 더욱 기대케 한다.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는 전 세계 60개 국가에서 동시기 개봉되며 worldwide 팬들과 가슴 벅찬 만남을 가질 예정이다. 이처럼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 국내 예매자 수 1만을 돌파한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는 개봉주 관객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 역시 진행을 확정해 눈길을 끈다. 특별관에서 관람한 관객들을 위한 포맷별 포스터 증정 이벤트부터 개봉주 주말 모두 함께 소리 높여 응원할 수 있는 sing-along 응원 상영회, 그리고 오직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만 만날 수 있는 포토존과 서울 전역을 사로잡은 옥외 광고 포착 이벤트까지 더욱 풍성한 관람 경험을 제공할 다채로운 이벤트가 관객들을 기다리고 있다. 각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CGV 홈페이지 및 모바일 앱 CJ4DPLEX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다. 오직 G-DRAGON만이 가능한 강렬한 순간, 그 벅찬 감동을 고스란히 담아낸 공연 실황. 영화 지드래곤 인 시네마 위버맨쉬는 10월 29일부터 전 세계 동시기에 개봉해 글로벌 관객과 만난다.